맑고 청량한 푸른 하늘 아래 선선한 바람이 기분 좋게 불어오는 아름다운 10월 가을날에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수호와 평화통일 안보 그리고 순국선열 정신 계승을 위한 전국 웅변 스피치 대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 큰 영광이고 기쁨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처럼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가슴 뜨겁게 사랑하는 대전에서 온 연단의 불꽃 김성동입니다. 먼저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독립과 자유, 민주주의의 확립을 위해 목숨 바쳐 싸워주신 분들과 그 가족들에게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기분 좋은 행복은 자유에 있고 자유는 용기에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곳에서 이러한 행사를 하는 것이 공짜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분들의 눈물과 피, 믿음과 용기가 있었기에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민주주의의 기초를 닦을 수가 있었고, 그 덕분에 우리는 공산 전체주의 정권하에서 계속해서 가난과 굶주림에 시달리는 저 북한처럼 되지 않고 자유로운 도전과 경쟁, 혁신으로 짧은 시간에 세계가 깜짝 놀랄 만한 성장과 발전을 이뤄내 선진국의 반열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 사회에는 이처럼 소중한 자유와 민주주의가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반국가 세력, 그리고 이 사회를 혼란에 빠뜨리려는 극단주의 세력자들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 웅변인들은 이러한 위협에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되겠습니다. 첫째, 교육을 통해 지식을 쌓고 사회에 적극 참여해서 평화와 안보의 공감대를 확산시켜야 될 것입니다. 바로 이곳에서 우리가 웅변 스피치 대회를 참석하고 서로의 생각을 주고받고 소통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여러분들을 훌륭하고 장하십니다. 두 번째, 거짓 정보나 왜곡된 정보, 가짜 뉴스에 속지 않도록 정보를 신중히 판단하고 선거 참여와 타인의 의견 존중 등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을 잘 지키고 국가와 사회를 위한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키려는 자유민주주의는 단순히 정치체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인간의 기본권과 존엄을 존중하는 문화입니다. 그런데 이 기본 원칙이 무너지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생각과 표현의 자유가 제한을 받을 것이고 국민 각자의 꿈을 향한 기회가 줄어들 것이며 더 나아가 사회의 평화와 번영까지 위협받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 세대뿐만이 아니라 우리 미래 세대에게도 이 가치를 온전히 물려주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많은 청소년들이 참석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우리 조국의 미래를 이끌 주역들입니다. 여러분들 앞에는 무거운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 선조들이 피와 땀을 흘려 지켜온 이 자유와 민주주의의 불꽃을 더욱 밝히고 그 빛을 미래로 이어가게 하는 역할이 바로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이 땅의 안보는 더 이상 군사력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깨어있는 정신과 민주주의에 대한 뜨거운 열정에서 시작이 됩니다. 자유는 우리 일상의 작은 순간들에서 시작이 되고 민주주의는 국민 각자의 마음과 생각에서 뿌리를 뻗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주인공입니다. 그러므로 높은 정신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이 땅의 자유와 민주주의, 안보를 지키는 불멸의 수호자가 되어주시기를 이곳에 모이신 청소년 여러분께 당부드립니다. 여러분, 현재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는 미국과의 동맹을 필두로 다양한 국제 협력을 통해 더욱 견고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캠프 데이비드에서의 한미일 정상회의가 그 좋은 예입니다. 이 회의는 단순히 군사적 힘을 늘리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대한민국이 전 세계 자유, 평화, 인권을 지키는 정의로운 동맹의 일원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자유민주주의를 향한 우리의 여정, 평화통일 안보에 대한 우리의 열정은 언제까지나 멈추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전 세계는 우리 대한민국과 함께하고 우리는 전 세계와 함께해야 합니다. 국가 안보는 우리만 잘해서는 안 됩니다. 자유를 찾아 평화통일 염원을 찾아 고난과 영광을 함께한 우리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그리고 이곳에 계신 여러분들 정말로 자랑스럽습니다. 지금까지도 힘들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 우뚝 서는 인류 국가가 되기를 우리 웅변인들이, 이곳에 계신 우리 젊은이들이 그 역할을 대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저의 연설을 마치기 전에 구호를 한마디 하겠습니다. 마지막 부분을 힘차게 따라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유, 민주주의 수호와 평화통일 안보의 지킴이를 우리가 지키자!
지키자!
해내자!
해내자!
여러분 사랑하고 감사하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웅변 스피치대회에 많이 출전하셔서 우리 대한민국의 주역이 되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연단의 불꽃 김성동 마치겠습니다.